제일 먼저 지어진 거는 아까 우리 저기 보시게 되면 여기서 보게 되면 탄생을 하죠. 예수 그리스도 탄생에 대한 부분을 조각으로 표현한 가우디의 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천구백팔십육 년대 지도를 보면 수비라치라고 하는 건축가의 상을 됐던 부분이고, 여기 수난의 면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수난의 면이라고 하는 건 예수 그리스도께서 수난당했던 그런 면을 공사했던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남쪽은요, 아직 공사 중이었잖아요. 따라오면서 이제 거기는 영광의 문, 면이라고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면이에요. 여기서 보신다면 수난의 면은 이쪽으로 보게 되면 심하게 만들어졌어요. 어떤 부분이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지금 저 위에 H빔이라고 얘기하죠. 철강 건축의 한 자재를 십자가로 표현을 쭉 했네요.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조각의 면도 굉장히 모던하게 만들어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 발밑에 보게 되면 해골이 하나 있는데요. 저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후에 최초로 이제 인류를 구원하시는데 그 중에 아담의 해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담의 해골도 있고, 또 밑쪽에 보게 되면 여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음각으로 표현해놨는데요. 저 예수 그리스도의 눈은 어디서 보거나 이렇게 좀 마주친다라고 볼까요? 그래서 어느 각도에서 봐도 예수 그리스도의 눈과 일치하는 그런 면을 좀 조각으로 표현해놨습니다. 근데 여기에도 가우디가 있어요, 선생님, 여기. 그래서 이 수비라치가 한때 요것 때문에 좀 문제가 되거든요. 성인이 아닌 사람을 조각을 해놨다. 일반인을. 물론 가우디는 지금 성인의 반열에 오른다고 하지만 아직까지는 성인이 아닌 일반인이에요. 그죠? 가우디가 어딨냐면 아까 우리 저기 보시게 되면 흰 사진 하나 보셨잖아요.
네.
머리도 희고 백발에 이렇게 턱수염 되는 분. 이분하고 똑같이 생긴 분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보게 된다면 예, 왼쪽에
그 뒤에 턱수염. 저쪽.
지금 예, 어떤 여인의 얼굴이 없는 여인의 예수 그리스도가 음각이 되어 있는 창을 들고 있는 사람, 그쪽 옆쪽에 보게 되면 가우디의 모습이 조각이 되어 있어요.
Habló la luna llena, pero a cambio quiero, elijo primero.
를 기념하기 위해서 저걸 만들어놨고, 오히려 이제 저런 부분이 성인이 아닌 사람 조각을 했다 해서 좀 구설에 올랐던 거죠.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잘해놓은 작품이다라고 평가를 하는 가우디의 조각을
Luna quiere ser madre y no encuentras que te nada
힐렐로 해서 숫자를 조각하게 되면 십사 일 더하기 십사 더하기 십사
이걸로 찍어야 맞겠다.
응?
이걸로 찍어야 맞겠어.
응.
Hijo de la luna. De padre canela nació un niño, blanco como el lomo de un armiño, con los ojos grises en vez de aceituna.
이게 스테인글라스의 채색이 성당이 돔을 만들었는데 기둥 쪽에 올라가면 나무가 좀 있어요. 저기가 성당이라고 당연히 나무가 있어서 나무가 나무로 해서 이파리가 꽂혀있는 그다음에 조명 같은 경우에도 중앙제대 위쪽에 가장 지금 보게 되면 높은 천정 부분이 있는데요. 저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탑이라고 해서 백칠십 미터의 높이를 갖고 있는 탑이 조성되어 있는데, 아, 여기에서 바닥에서가 아니라요. 외부에서 보게 되면 탑이 있게 되거든요. 근데 그 예수님의 탑이라고 해서 예수 그리스도 탑이라고 해서 백칠십 미터의 높이를 가지고 탑이 만들어졌어요. 탑 아래 부분이 저기 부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는 전부 다 열여덟 개의 탑이 건설이 되는데, 탑 안에서 여기가 내부에서는 탑을 못 보시죠. 외부에 가시면 되는데 전부 열여덟 개의 탑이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그런 탑들의 그런 폼들, 그 아랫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가운데 부분, 십자가 약간 크로스되는 부분, 저 윗부분이 가장 화려한 부분, 저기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탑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또 뒤쪽으로 가서 성모 마리아의 탑, 그다음에 사대 성자의 탑, 열두 사도의 탑, 이렇게 해서 전부 열여덟 개의 탑이 건설될 예정입니다. 현재는 약 여덟 개 정도의 탑이 완성이 됐고요. 아직도 많은 부분의 공사가 좀 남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가우디가 예상했던 건 중요한 것은 자연 속에서 기도하는 장소, 그곳을 그대로 그의 건축 설계로 만들어 놓은 것을 바로 보시면 들어오시면 성가족성당 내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굉장하다.
예, 저런 데도 전부 예, 사 대 복음서 성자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라고 하는 것을 세라믹으로 해서 가우디가 만든 그런 기법을 만들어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네 개 기둥, 예, 이게 사 대 복음서의 기둥이라고 얘기를 해요. 색깔이 바뀌었죠. 이란에서 가지고 돌을 깎아서 만들었습니다. 이게 또 화강석이 들어가고 이란 내에 있는 돌을 가져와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는 좀 깎기가 굉장히 단단한 석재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성가족성당 같은 경우에 일반적으로 돌이라든가 뭐 타일이라든가 이런 게 들어가지만 한때는 공사비가 없었어요. 유행했던 그 영광의 면이라고 하는 부분은 콘크리트라고 하는 게 들어가서 이 성가족성당은 고전 스타일과 그다음에 현대적인 거, 아직도 지켜진 그런 성당, 이렇게 건축 자재가 콘크리트로 들어간다. 일반적으로 유럽에서는 콘크리트가 들어간 성당은 없거든요. 그래서 석회석, 콘크리트. 이제는 어떻게 보게 된다면 가장 중요한 가우디가 만든 면이 되는데요. 나중에 보시게 되면 저게 주기도문이거든요. 저기에 한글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저기 지금 문에 보시게 되면 글자들 써있죠. 라틴 글자. 전 세계의 언어로 써있거든요. 저 중에서도 가우디 건축 스타일이 이 기로 바뀌거든요. 일 기하고 이 기. 일 기는 단순한 심플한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 이 기는 좀 더 곡선으로 표현하고 좀 더, 어, 그 아르누보라고 하죠. 아트누보적으로 만들어진 거죠. 이쪽 면과 저쪽에 수비라치가 만든 면이 조금 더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한 성당에 들어와도 그 조각가가 만든 거예요. 물론 옛날 성당도 보게 된다면 서구로 마찬가지로 하지만 동일한 시스템으로 만든 동일한 건축 스타일.
Maldita su estampa, es hijo es de un payo, y yo no me lo callo.
네, 이가 마찰이 생겨요. 건축주하고 성당 측하고. 왜냐면 공사비를 성당 측에서는 얘를 좀 깎으려고 탄생의 면이라고 하죠. 탄생의 면이라고 하는 건 당연히 누구를 주제로 가우디의 이웃들, 가우디의 아는 사람들을 조각을 했죠. 보시게 된다면 여러 가지 요소, 자연적인 요소로 해서 만들어놨죠. 식생들, 나무들, 그 다음에
Luna quiere ser
탄생에 대한 그 경축 예배를 하는 가장 멋진 거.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의 아버지 성 요셉, 그 다음에 성모 마리아, 아기 예수 그리스도가 기둥 위에 있네요. 그죠? 그 위쪽에 천사들이 탄생을 굉장히 축하하는 모습이고요.
위에 보게 되면 수태고지라고 해서 천사를 통해서 이 성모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가 잉태됐다라고 하는 것을 조각으로 표현했어요. 그 다음에 또 위에 탑들을 보게 되면 옥수수 콘처럼 되어 있어요. 옥수수라고 하는 것을 기둥에 또 조각의 외부에 표현을 했고요. 주변에 있는 과일이라든가 나무들도 카탈루니아 지방에서 생산되는 과일과 그런 식생들을 조각으로 사용했다고 보시면 완성이 되면 이런 모습이 되겠죠. 여기 보시게 되면 세 개 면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수비같이 갖고 있는 면, 네, 그 다음에 이쪽 반대쪽이 제가 말씀드렸던 이쪽이죠. 이쪽이 상이죠. 세 개 면이 있는 성당이에요. 완공이 된다면 이런 모습이죠. 근데 각자 면마다 네 개의 탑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요거는 뭐냐면 사 대 독생자, 저기 열두 사도의 탑. 열두 사도. 그러니까 세 개니까 네 개씩 사, 삼, 십이, 열두 사도가 되죠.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게 백이십 미터에서 백칠십 미터 높이를 갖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탑. 네, 그 다음에 요 앞쪽에 있는 게 성모 마리아의 탑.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 탑에 네 개 탑이 주변에 있게 되는데 사 대 복음서의 탑. 그래서 전부 다 열여덟 개의 탑이 완공될 예정이죠. 현재로서는 아직까지 탑이 완공이 되질 않아서 이천이십육 년도에 탑이 전부 다 완공될 예정입니다.
Menguará la luna para hacerle una cuna. Y si el niño llora, menguará la luna para hacerle una cuna. Tonto el que no entienda, cuenta una leyenda que una hembra gitana conjuró a la luna hasta el amanecer. Llorando pedía al llegar el día desposar un calé. Tendrás a tu hombre piel morena, desde el cielo habló la luna llena, pero a cambio quiero el hijo primero que le engendres a él. Que quien su hijo inmola para no estar sola, poco le iba a querer. Luna quiere ser madre y no encuentras querer Que te haga mujer? Dime, luna de plata, ¿qué pretendes hacer con un niño de piel? Ah, ah.